오늘은 뭔가 양식 느낌이 납니다.
파스타 소스를 만들어서 파스타 한번 먹어보려고.
소스?
집에 있는 재료 가지고 양파라든가 피망, 양송이 없으니까 새송이를 교체하고, 당근, 그리고 이런 파프리카, 그리고 토마토 케첩, 그리고 요거 토마토 홀, 여기 와인, 설탕, 그리고 꼭 필요한 거 요 치킨 스톡 하고 버터 가장 중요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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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백후추 써야 되는데 없으니까 그냥 흑후추 쓰고, 여기서 향신료의 가장 <laughs> 꽃은 바질입니다.
음. 바질.
바질이 없으면 이걸 만들 수가 없어.
음, 그래요.
바질이 꼭 필요해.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일단은 가볼게요. 일단은 볼을 하나 준비하고, 토마토 볼.
네. 음,
토마토 볼이 이렇게 생겼어요.
음,
토마토가 들어있고, 삶은 토마토 이렇게 껍질 까놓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3인분 정도 나오고, 두 개니까 한 7, 8인분 나오겠네.
음, 음,
이 안에 심이 들어가지고 심을 빼내야 되거든.
음, 음,
이거 힘 제거해야 되고요.
음,
잘 보시면 껍질이랑 심 이런 걸 좀 제거를 해야 좀 먹을 때 입에 걸리는 게 없어.
음,
살짝씩 으깨면 됩니다. 믹서기도 안 합니다. 어느 정도 됐고요. 이건 따로 놔두고 이건 나중에 쓸 거예요.
음,
재료 준비를 한번 해볼게요. 이거 일단 갖다 놓고, 양파는 좀 큼직하게 썰으면 돼.
네.
그냥
큼직큼직.
파스타에 뭐 큼직큼직 들었잖아.
그렇긴 하죠.
이렇게 이것도 큼직큼직 썰면 돼. 뭐 양은 뭐 자기 좋아하는, 여기 올리브도 들어가면 좋은데 그런 거 없으니까 그냥 있는 것만 가지고 한번 해봅시다.
음, 그럽시다.
당근.
많이 먹고 싶으면 많이 넣어도 되고.
당근 또 싫어하는 사람도 안 넣어도 되잖아. 굳이 뭐 당근 이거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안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근데 당근이 조금 모양을 내주는 데 있어서 필요해.
음,
같은 시간대 들어가니까 굳이 따로 분리 안 할게요. 또 빨간 색깔 피망이 있으면 좋은데 없어가지고 지금 파프리카를 준비했어요. 또 색깔 내는 거고 맛도 있지만 색깔, 맛은 피망이 더 좋습니다.
노란색도 있으니까 한번 노란색도 한번 넣어볼게요. 제일 먼저 이제 양파하고 당근을 볶아야 돼.
음,
피망 이런 거 좀 나중에 좀 돌리고 되는데 쟤네들이 좀 잘 안 익어.
음.
자, 우리 양송이가 있으면 되는데 양송이 없어가지고 새송이 쓸게요. 버섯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들어간 게 좀 낫겠죠. 그거 뭐 맛있냐 하는데 이거 또 들어있고 안 들어있고 또 차이가 있어. 대충 이렇게 썰면 됩니다. 자, 가봅시다. 자, 재료 준비 이거 끝. 한번 가볼게요. 이따가 버터가 좀 들어가요. 이제 버터가 녹으면 바로 야채를 넣고 볶겠습니다. 양파하고 당근을 먼저 넣을게요. 양파하고 당근을 먼저 넣고 야채 넣고 이렇게 볶습니다. 자, 일단은 어느 정도 익어가면은 중불에서 해야 됩니다. 센 불 안 됩니다. 자, 어느 정도 익어갑니다. 싸그리 넣고 이제 같이 볶습니다. 아주 쉽습니다. 시중에 산 거는 야채 많이 없어. <clears throat> 채소가 많이 안 들어서 조금 뭐 씹힌 맛도 좀 덜하고 그래.
그건 따로 놔야 되지.
따로 넣어야 되는데 얘는 따로 넣을 필요가 없어. 여기 다 들어있으니까 바로.
음,
아까 중요한 걸 하나 빼먹었는데 다진 마늘, 다진 마늘이 또 들어갑니다. 여기 다진 마늘.
음.
다진 마늘 좀 많이 넣을 거예요. 한 스푼 이상.
우리 집 하이에나도 와 있네.
아이고, 아니야.
음,
여기 이제 야채가 좀 익어가면 중요한 거, 와인을 넣어야 됩니다.
음, 음.
그냥 대충 알아서 넣어야겠습니다.
짱구야.
한 5스푼 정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5스푼 정도 넣을 거예요. 와인 꼭 중요합니다. 이거 안 넣으면 이거 파스타 맛이 안 나.
술이 들어가 줘야 되는구나.
와인이 꼭 들어가야 돼. 와인이 들어가야 맛이 납니다. 맛있어 보여. 오, 벌써 뭔가가 이렇게 조금 이제 보글보글 이렇게 끓으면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 불을 낮춰야 됩니다. 낮추고 준비해 놓은
음,
토마토 이렇게 해놓은 거 들어갑니다. 이렇게 조심해야 돼요. 이게 끓을 때 기포 올라오면서 이렇게 팍 튀는 수가 있어.
다진 마늘 좀 넣을 거예요. 다진 마늘 여기 좀 많이 들어갈 거예요. 다진 마늘 넣고요.
네.
중요한 거 치킨 스톡, 치킨 스톡
꼭 들어가야지.
이거 들어가야 이 간이 좀 되거든. 이게 간도 들어가고, 이게 치킨 스톡이 뭐냐면 일종의 뭐 다시다 같은 그런 거.
음,
고체형으로 된 것도 있고 액체형도 있고요. 한 개 정도 넣으면 됩니다.
음.
그리고 여기에 이제 중요한 거 케찹 8개 정도.
케첩.
그리고 후추 좀 들어갈 거고요.
음,
후추는 좀 넉넉하게, 백후추 써야 되는데 우리 없어가지고 흑후추 쓰고요. 설탕 한 2스푼 들어갈 거예요. 설탕 하나, 둘. 나중에 봐가면서 뭐지, 그 새콤한 거 좋아하는 사람은 케첩 좀 더 넣고요. 달콤한 거 좋아하는 사람은 설탕을 좀 더 추가하면 됩니다. 그리고 하이라이트, 바질이 꼭 들어가거든요. 안 들어가면 좀 그래요.
네.
이것도 양을 어떻게 하냐? 향 좋아하는 사람 많이 넣고 안 좋아하는 사람은 조금만 넣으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하나, 둘, 한 3개 정도, 3개 정도 넣으면 뭐 좀 작네요. 4개 넣어야 돼요. 한 통당 2스푼.
이야, 그렇게 많이 들어가?
자, 중간에 한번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케첩 들어가니까 또 확 달라지네.
맛이 좀 보면서 해야 돼요. 이게 좀 뭐지, 이게 토마토 홀마다 이게 맛이 다르니까 보면서 해야 돼.
음,
간이 약해가지고 소금을 좀 추가할게요. 소금으로 간은 소금을 할게요. 좀 간이 약합니다. 소금으로 추가했습니다. 간은 소금으로 아니면 저 치킨 스톡 하면 되는데, 이게 좀 많이 넣으면 좀 저거 맛이 너무 강해서 좀 느끼할 수도 있어요. 일단 비주얼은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다시 한번 맛보고. 오케이.
음, 소금 한 숟가락이 됐네.
끝 뺐습니다.
끝!
오케이. 파스타를 떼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